그거는 하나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대출이 지금 거의 최고 금리로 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이때부터는 내 월급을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당연히 정답은 회생이나 파산이나 신용회복을 고려해봐야 되는 단계고요. 네, 여러분 신용카드 연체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저도 연체해봤는데 문자가 와요. 일단 처음에는. 그런데 이 상태에서 뭐 해결이 되면 다행이죠. 실수로 연체를 할 수도 있고, 또는 뭐 통장 잔고를 못 채워놓을 수도 있고, 이런 경우는 사실상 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지도 않았겠죠. 우리가 신용카드를 한 달에 얼마나 쓰고 있는지, 그리고 이게 내 소득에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인지, 이런 것까지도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 못하고 지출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신용카드를 사용하다가 연체가 됐을 때 앞으로 나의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, 이런 부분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우리가 오 일까지는 괜찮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 오 일까지 괜찮다는 의미가 뭐냐면, 신용카드 사 영업일 기준으로 오 영업일까지는 심각한 독, 연체로 보지 않기 때문에 독촉이 심하지 않아요. 그럼 문자 정도가 오거든요. 그런데 오 영업일이 되면, 그러니까 오 영업일이라는 거는 주말 빼고 휴일 빼고 이제 영업을 하는 날짜로 오 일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오 영업일째부터는 연체 이력이 전 금융사로 공유가 되고요. 그리고 점점 다른 신용카드, 연체를 하지 않은 신용카드도 한도가 점점점 막히게 돼요. 그리고 보름쯤부터는 카드사에서 지급명령을 신청하는데요. 아니, 내가 연체한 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나한테 소송을 한다고? 네, 해요. 어떤 사람은 뭐 삼 주가 걸린다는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뭐 사 주가 걸린다는 분도 있는데, 빠른 분들은 이제 이 주부터도 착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때 만약에 채무자가 지급명령을 받고도 이의를 하지 않게 되면은 바로 카드사에 집행권원이 생기거든요. 우리가 그 지급명령이라고 하는 거는 법원에 쉽게 말하면 저 친구가 나에게 돈을, 신용카드 대금을 갚아줘야 되는데 안 갚았다. 그러니까 강제로 내가 저 사람의 돈을 뺏어올 수 있게 허가를 해달라 라는 신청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가 이의를 하지 않게 되면은 카드사에서 바로 집행권원이 어, 생겨버리기 때문에 채무자는 가급적이면 이의를 하는 게 좋겠죠. 만일 백만 원 이상의 금액을 연체한 지 구십 일이 되게 되면 장기 연체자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이 단기 연체자 등록된 연체 이력은 최장 오 년까지 연체 이력이 공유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까딱 그 구십 일이 넘어가 버리면은 그 대출을 해결을 했다고 하더라도 내 오 년간 이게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꼭 인지를 하셔야 돼요. 인터넷에 보면 뭐 구십 일 이후부터는 장기 연체가 등록이 되다 보니까 마치 이때가 무슨 강제집행의 기준점인 것처럼 그 안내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구십 일 이상이 되면 이때부터 압류가 시작된다, 구십 일 이상이 되면 이때부터 빨간 딱지가 붙는다, 뭐 이런 식으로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는 곳도 많은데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급명령이 확정되면 사실상 한 달부터도 가능하다라는 거를 꼭 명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참고로 이러한 절차를 어떤 금융기관보다 먼저 발빨리 움직이는 곳이 신용카드사예요. 어떻게 보면은 은행이 더 큰 금액인 경우가 많거든요. 오천만 원, 일억 이렇게 더 큰 금액인 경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신용카드사는 몇백만 원이지만 더 빨리 움직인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.
그리고 가끔 신용카드 관련 회사에서는 이제 연체됐을 때 어떻게 하나요? 라는 질문에 리볼빙이나 현금 서비스 받으세요, 돌려막기로 당장 급한 불 끄세요 라고 하는 곳들도 있는데요. 이거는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거랑 똑같아요. 왜냐, 은행 대출보다 신용카드가 연체했을 때 신용도 하락이 더 크고요. 그리고 연체정보 등록되는 것도 은행보다는 신용카드사가 훨씬 더 강력하게 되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방식으로 돌려막기, 리볼빙, 현금 서비스 이런 절차를 통해서 급한 불을 끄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미 연체가 됐어요. 이제 뭐 구십 일이고 뭐고 뭐 한 육 개월쯤 됐어요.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때가 돼서는 뭐 이율은 이미 이제 시중 최고금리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법적으로 허용하는 최고금리로 갔다고 봐야 되고, 그거는 하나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대출이 지금 거의 최고금리로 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이때부터는 내 월급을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당연히 정답은 회생이나 파산이나 신용회복을 고려해봐야 되는 단계고요. 우리가 연체가 되었다면은 늘 말하지만 연체를 막겠다라는 이유로 새로운 대출로 해결하는 거는 대부분 대출 규모만 늘릴 뿐이지 부채 상환에 별 도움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 보통은 이율도 더 높죠. 조건도 안 좋죠. 그리고 신용도가 하락하면서 더 빠져나올 수 없는 수렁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단기 연체다, 그리고 이 지출을 조금만 줄이면 내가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경우에는 언제든지 연체를 빨리 갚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연체가 장기화 될 것 같다, 내가 지금 뭐 돈을 조금 더 벌고 조금 더 아껴 써서 이게 해결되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채무조정 제도를 빨리 이용하셔야 돼요. 왜냐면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빨리 그렇게 신용도를 돌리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셔야 돌려막기의 늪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원래는 삼천만 원이었어요. 근데 저희 회사에 올 때는 팔천만 원인 거예요. 그 이유들이 대부분 뭐냐, 삼천만 원에서 계속 뺑뺑이 돌리면서 시간만 번 거예요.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자 내고 원금 내는데 몇 년을 허비한 경우들이 많아요. 그러면 그 기간은 나는 마음 편하게 그 기간을 버텼냐? 아니에요. 다음 달 이자 어떻게 내지? 다음 달 원금 어떻게 내지? 매달 그 생각만 하느라 허덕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미 내가 어떤 상황인지를 연체가 되는 순간 냉정하게 반드시 파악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. 네, 이상입니다.